안녕하세요. 오늘은 술을 마셨을 때 빨리 깨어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술 깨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물을 많이 마시세요. 술은 dehydration을 유발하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은 물론 전해질 보충 음료수를 마셔도 좋습니다. 둘째, 식사를 해주세요. 알코올은 고탄수화물 식품과 함께 먹으면 흡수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식사를 하면 좋습니다. 또한 아침 식사는 항상 먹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샤워를 하세요. 샤워는 술 냄새를 제거하고 몸을 깨어나게 해줍니다. 찬물 샤워를 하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넷째, 운동을 하세요. 조금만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술이 깨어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킬 수 있으니 적당한 운동을 추천합니다. 다섯째, 쉬세요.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자고 일어나면 술 깨는 상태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술 깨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는 술을 마시기 전에 예방책을 적극적으로 취해보세요. 감사합니다.